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빰 어반입니다. 오늘은 오다기리조가 되고 싶었던 한 문신충에 대한 얘기를 한번 <laughs> 해볼까 합니다. 빠세. 오다기리조가 되고 싶었던 그 멍청한 문신충이 누구였냐면 바로 나였습니다. 제가 뭐라고 해야 될까, 좀 굉장히 충동적인 인간의 표본이거든요. 그래서 뭔가 보통 남자들이 그런 경향이 있지만 전 특히나 굉장히 충동적으로 일을 처리해요. 굉장히 즉흥적으로 처리하고, 그래서 일 년 이 개월 동안 세계 여행 간 것도 그냥 즉흥적으로 간 거였어요. 처음에는 그냥 후쿠오카에 한 달만 살고 오자 해서 한 달 살다가 아, 이참에 그냥 한번 돌아보자 해서 그때 그냥 충동적으로 간 거였거든요. 근데 문제는 그 맨 처음에 태국 갔을 때, 태국 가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태국에는 타투샵이 진짜 많아요. 그러다가 내가 피피섬 갔을 때였나? 피피섬이라고 그 푸켓이랑 크라비 사이에 있는 섬이 있거든요. 거기 가면 문신 가게가 진짜 많아요. 그 작은 섬인데 문신 가게도 엄청 많고, 그리고 실제로 거기서 이렇게 문신한 사람도 많이 보고, 그러다 보니까 보통 문신 가게는 밖에 도안 같은 걸 다 이제 찍어서 이게 그려놓거든요. 근데 이쁜 게 너무 많은 거야. 보다 보니까 갑자기 문신이 하고 싶더라고. 그래서 맨 처음에 잠깐 생각을 해봤죠. 이거 할까 말까 할까 말까 할까 말까 하다가 에라이 하고 말자 이렇게 생각했는데 <laughs> 그 다음에 어떤 걸 할까 나름대로 이제 고민을 하고 있던 찰나에, 제가 그 일본 배우 중에서 오다기리조를 정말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오다기리조 나오는 드라마는 웬만하면 제가 다 봐요. 근데 하필이면 그때 제가 뭘 봤냐면 <laughs> 오다기리조가 플라스틱 시티에 나왔던, 나왔을 때 그 목에 문신을 한 게 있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심플한 문신이에요. 목에 그냥 검은색으로 두 줄이 이렇게 쫙쫙 끄여 있는 건데, 와, 그게 뭐가 그렇든지 왜, 그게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그때는 딱 봤을 때 너무 섹시해 보이는 거야. 그래서 와, 저거랑 똑같은 걸 해야겠다 결심을 했지. 근데 문제는 집에 돌아갈 때 부모님한테 약간 보고는 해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있잖아. 나이가 아무리 차도 그래도 아, 이게 신체 발부 수지 부분인데 그 목에 이렇게 두 줄 끊는 거에 대해서 보고는 해야 되지 않을까 싶어서 맨 처음 엄마한테 보고를 했어요. 엄마한테 엄마 나 문신할 거다 이러니까 엄마 별말 없는 거야. 어, 뭐 별 보고할 생각 됐겠지라고 하려고 하는데 한 오 분 지났나? 아빠한테 바로 카톡이 오는 거예요. 그래서 엄마는 아는 거야. 엄마는 내가 말해도 듣지 않는다는 걸 알고 있거든. 근데 이 세상에서 날 말릴 수 있는 유일한 사람이 아빠란 걸 알고 있어. 그러니까 아빠가 바로 카톡이 온 거야. 아빠가 와서 문신할 거라면서 이러길래 어, 네. 이러니까 어, 너무 심하게는 하지 마라 이렇게 말한 거야 아빠가. 그래서 나는 도안을 보여줬지. 그 오다기리조 그 목에 한 문신 보여주면서 이 정도는 어떻습니까? 그러니까 아버지가 그걸 딱 보더니 하, 이건 별로 안 좋은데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야. 그래갖고 아, 일단 알았다고 일단 알았다고. 그게 뭐라고 해야 될까? 사실 저는 그래요. 저는 나이가 들어도 그 아버지의 말에 뭔가 거역을 못 하겠어. 그러니까 이게 아빠가 무서워서라기보다는 그냥 그 마음에서 진정으로 우러난 그런 리스펙 같은 게 있잖아요. 그런 거 있으니까 그냥 아빠 말은 웬만하면 듣는 거야. 아빠 말은.
그래서 맨 처음에 그래 이참에 그냥 뭐 일단 아빠가 하지 말라니까 일단 있는데, 근데도 문신이 너무 하고 싶은 거야. 그래서 그 다음에 전화가, 전화가 또 오더라고. 아빠한테 전화를 받았지. 전화를 받아가지고 갑자기 문신을 왜 하려고 하냐 그렇게 하는데 그냥 하고 싶다 얘기를 하니까, 근데도 일단은 목에는 하지 말라는 거야. 아빠가 목에는 하지 마라 이러길래 내가 그러면 내가 말했어. 아 그러면 안 보이는 데는 괜찮냐 그러니까 안 보이는 데는 네 마음대로 해라 이러는 거야. 그래서 오예, 일단은 뭐 교섭적인 결과가 나왔잖아요. 일단 난 목에다 이게 하고 싶었는데 이걸 안 된다 한 게 아니라 일단은 몸에 그려라. 몸에는 안 보이는 데는 어디든 그려라 상관없다 이렇게 말해서 일단 오케이 콜, 그렇게 일단 합의가 났습니다. 보통 사람들이 타투를 하면 그 이레즈미라고 해서 일본 스타일 타투를 많이 하잖아요. 뭔가 굉장히 화려하고 알록달록한데 뭐 잉어라던가 햇냐라던가 막 이렇게 쭉쭉쭉쭉 이런 것들을 많이 그리는데 약간 야쿠자 같은, 야쿠자 간지라고 해야 되나? <laughs> 근데 저는 뭐 그런 타투는 하기 싫었고 내 나름대로 뭔가 의미가 있는 것들 좀 새겨놓고 싶었어요. 그래서 처음에 생각한 게 딱 두 개. 그냥 왼쪽 가슴에 시계를 하나 받고 싶었어요. 시계. 시계 태움 이렇게 clock 있잖아요. 시계에서 그거 보면서 일단은 내가 언제 뒤질지 모른다는 걸 항상 각인하자 이런 의미로 이제 새길 시계를 박아먹고, 그리고 시계가 여기 있으면 요 왼쪽 위에 여기에서 나침판을 하나 그려놓고 싶었거든요. 어깨, 어깨빵에 이쪽에. 그래서 뭐야 저야 뭐 항상 이게 제 개쌍 my way로 이렇게 내 맘대로 이렇게 살고 있는데, 그래도 이게 개쌍 my way로 살지만 그래도 지킬 건 지켜야 되지 않을까. 그 저만의 그런 그런 게 있거든요. 저는 저만의 꼭 지켜야 되는 철학 같은 게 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런 것들은 꼭 지키고 살자. 그래서 그 두 개가 되게 하고 싶었어. 근데 결국에는 타투를 못했거든요. 그게 왜 못했냐면 나중에 제가 가격 같은 걸 알아보니까 태국에서도 되게 비싸더라고요. 그러니까 일부러 외국인한테는 좀 비싸게 받는 것 같아요, 거기도. 그러다가 저는 뭔가 정보가 필요할 때 어디를 좀 많이 참고하냐면 디씨 인사이드를 좀 많이 참고를 해요. 실제로 뭐 제가 디씨라는 것도 있지만, 그래서 디씨 보면 타투 갤러리 있거든요. 거기 가서 봤는데 그 한국에서도 타투로 유명한 사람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근데 그 유명한 사람들한테 타투 받는 가격이랑 별 차이가 없는 거야, <laughs> 일단. 그러니까 기왕이면, 기왕이면 made in Korea가 좋지 않을까. 그래서 에, 뭐 그 이 생각만 하고 있다 그냥 한국 가서만 하자. 그래서 한국 왔는데, 그래서 그때 원래대로라면 제가 해외에 있을 때 내가 결심한 게 귀국하려면 원래 코 수술을 하려고 했고, 그리고 바로 타투 이렇게 왼손 박으려고 했거든요. 근데 그게 희한하게 둘 다 이렇게 잘 안 되더라고. 해야지 해야지 하면 되는데 또 지나고 나면 또 잘 안 가죠, 그게. 제가 일 년 이 개월 만에 한국에 들어왔을 때 눈에 띄게 변한 점 있잖아요, 한국이. 그게 크게 두 가지가 있었거든요. 첫 번째가 뭐였냐면 그냥 가격이 다 비싸졌더라고요. 제가 일 년 이 개월 동안 리그 오브 레전드란 게임을 못해서 그냥 게임방 바로 갔는데 뭐 잘 안 되더라고. 일 년 이 개월 만에. 그러니까 욕 오질나게 먹고, 그 사람 이게 욕 먹고 막 스트레스 쌓이면 그 사이다가 필요하잖아. 사이다 사 먹으러 갔는데 얼마예요 하니까 천팔백 원을 달라고 하더라고. 와? 천팔백 원? 뚱캔 하나가? <laughs> 내 마지막에 먹었던, 한국에서 마지막에 이게 나 출국하기 전에 먹었던 뚱캔이 난 천 원 주고 먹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울산은 그랬거든요. 근데 천팔백 원을 달라고 하더라고. 물론 서울이라서 그런 걸 수도 있어.
근데 뭐 내가 없는 그 딱 걸쳐있는 이 년 사이에 최저임금이 이 거의 삼십 퍼센트가 올랐잖아요. 그러니까 뭐 그래 뭐 그럴 수도 있겠다 치고, 그 두 번째 변한 게 뭐였냐면 문신한 사람들 보기가 되게 쉬워졌더라고요. 한국이라는 나라는 원래 굉장히 폐쇄적이고 그런 보수적인 사회인데, 그러다 보니까 문신에 대한 인식이 굉장히 dangerous하다는 인식이 되게 강하잖아요. 그러니까 뭐 깡패 아저씨들 하는 그런 느낌이 강한데, 내가 실제로 이렇게 서울뿐만 아니라 울산 와도 문신하고 다니는 사람들을 보기가 굉장히 흔하더라고. 그래서 아, 문신에 대한 인식도 이제 조금 이게 약간 패션 같은 걸로 좀 변해가나? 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그러면 어떻게 보면 이제 문신에 대한 생각도 좀 가벼워지니까 뭐 나도 그냥 하나 박으면 되겠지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게 계속 잘 안 박아지더라고. 뭐 코수술도 잘 안 되는데 이것도 안 박아지더라고. 그래서 이게 왜 잘 안 될까 생각을 하니까 그냥 그랬던 것 같아. 곰곰이 생각해보니까 제 주변에 문신을 해서 후회한 사람 제가 좀 많이 본 것 같아요. 그래서 가장 대표적으로 크게 후회하시는 분이 누구냐면 저희 작은아버지가 그랬거든요. 저희 작은아버지 같은 경우는 막 문신도 있고, 문신을 또 어떻게 문신 몇 개 있었는데 그중에 막 불로 지져서 문신 만들고 그랬어요. 그래서 진짜 근데 작은아버지 위험하신 분이 아니라 그 고등학교 때 그냥 약간 좀 막 나갔던 거야. 고등학교 때는 막 나가고 나중에는 대학교 때는 그냥 교대 들어가서 교사 하다가 선생님 하시다가 <laughs> 그러다가 지금 그 나중에 학교 그만두고 학원 선생을 했었거든요. 근데 학원 선생이 됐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났냐면, 원래 원장님인데 학원이 잘 돼가지고 멀티를 한 세 군데 쳤어요. 그리고 원장님이고 이제 수학을 가르치고 계시는데, 여름이니까 여름 되면 이제 보통 이제 반팔을 입게 되잖아요. 근데 그 학원 수강생이 그 작은아버지 문신을 보게 된 거야. 문신인데 그게 그 문신이 무서운 게 아니라 불로 지지면 문신, 불로 지진 문신 보신 적 있으세요? 그거는 거의 흉측하거든. 그건 흉측한 수준이란 말이야. 불로 지진 문신은. 그걸 보고 애들이 막 다음날 이렇게 소문이 난 거야, 학원에. 뭐냐면 원장님 옛날에 사람 죽였다고 <laughs> 그렇게 소문이 나가지고 나중에 학원 매출 떨어지고 막 학부모한테 막 전화오고 막 이렇게 해서 시달린 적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지금 와서는 이제 그거 말고 불로 지진 문신은 어쩔 수가 없어. 그건 어쩔 수가 없는데 그거 말고 이렇게 새겼던 문신은 레이저로 지웠더라고요. 근데 레이저로 지워도 그게 불로 지진 문신이랑 이게 약간 콜라보로 섞여 있어가지고 약간 이게 남아있단 말이야. 완전히 안 지워지더라고. 그래서 그렇게 해서 작은아버지는 그 자신의 문신을 굉장히 후회하고 계시고 <laughs> 그리고 보통 내 주변 사람들을 보면 문신을 언제 후회하냐면 애를 낳고 나면 후회한 경우가 좀 많더라고요. 그러니까 왜 애를 낳고 나면 후회를 하냐면, 그건 내가 조금 인정 이해가 되는 게, 저도 얼마 전에 그런 커플을 본 적이 있거든요. 어떤 커플이었냐면 그 유치원생 꼬마애랑 아빠랑 엄마랑 같이 가는데, 그 아빠도 이제 그, 그 보이잖아. 팔에 토시를 했는데도 팔에 토시, 그 문신한 사람들 팔 토시하고 다니잖아요. 하고 다니는데, 근데도 이제 그런 게 이게 팔 토시를 했는데 이게 다 안 가려지니까 문신이 새어나왔어. 특히나 여름이잖아. 그러니까 이레즈미가 새어나왔고, 그리고 엄마도 근데 보니까 그 문신이 있는 거야. 이게 몸 구석구석 짜그만 거 별 같은 거 있는 게 있는 거야.
그냥 그거 보니까 애 보니까 약간 그렇더라고. 이거 저거 애, 나중에 애한테 미안해하는 거 아닌가 그 생각이 잠깐 들더라고. 만약에 애들끼리 같이 가고 있는데 애들이 이제 아빠 다 같이 본 거야. 학부모들이랑 다 모인 자리들이 있잖아. 그런데 가게 되면 어떻게 되든 싫든 좋든 그런 영향이 애한테 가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제가 아는 분 중에 한 분은 언제 후회했냐면 그 유치원짜리 애가 있는데 그 유치원 애들 보면 이게 그림 그리는 거 수업을 하잖아. <laughs> 그림 그리는 거 수업을 안 돼. 아빠 이게 그림을 그렸는데 아빠 이게 그리는데 이제 아빠 이 몸에 호랑이가 그려져 있는 거야. 그 디테일까지 살린 거야. 그 디테일까지 살려버린 거야. 그거 보고 이제 후회를 했다고 하더라고요. 어, 제 인생에는 몇 가지 큰 대원칙들이 있거든요. 어, 제 유튜브 계속 보신 분들은 알 거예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일단 내 인생의 모토 같은 경우는 그 기억에 남는 삶. 현대사회에서 자본사회에서 모두 다 열심히 살잖아요. 근데 뭐 월화수목 금 열심히 일하고 토요일 일 술 처먹고 이게 리사이클링 되니까 이렇게 되면 지나고 나서 남는 게 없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뭔가 좀 열심히 좀 덜 열심히 살더라도 기억에 남는 순간을 만드는 거에 좀 주력을 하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사람을 만나더라도 뭔가 좀 새로운 사람이 있는 자리에 좀 가려고 하고, 그리고 뭐 음식을 먹더라도 새로운 맛집이 생겨서 술집만 하고 또 생겼으면 그 집은 무조건 한 번씩은 가줘요, 제가. 그게 재밌더라고. 그런 식으로 하는 게 있고, 그리고 두 번째가 뭐냐면 거짓말은 하지 않아요. 그래서 제 고객들한테도 그대로 얘기해요. 이러면서 꼭 거짓말은 하지 않는다고. 그러니까 보통 증권 영업 일하는 사람들은 투자를 했을 때 뭔가 엄청난 그런 청사진을 제공해야 되는데 저는 그런 거 없고 오히려 기대 수익률 다 박살내고 시작하거든요. 기대 수익률 몇 프로 보고 있는지 모르겠는데 일 년 일 년 투자했을 때는 예금 적금보다 못할 때가 많을 거다. 근데 나랑 거래한 사람 중에서 오 년 동안 거래한 사람 중에서는 그 수익률이 나쁘게 나온 사람들이 아직까지는 없다. 뭐 이 정도로만 얘기를 하거든요. 근데 이게 왜 그러냐면 그런 것 같아. 내가 느끼기에 그런 인간 사이의 신뢰라는 건요, 한번 깨지면 그때 그냥 완전 다 깨지는 것 같아요. 붙어도 예전 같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저는 일단 거짓말을 하지 말자 주의인데, 그 거짓말 아예 안 하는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사람에 관련돼서 뭐 특정한 상황에 저도 거짓말 하거든요. 뭐 예를 들면 뭐 애가 있어. 애가 근데 진짜 못생겼어. 뭐 여자애야. 근데 전 그런 애들 보면 무조건 이쁘다 그죠. 아이고 이쁘네, 아이고 이쁘네, 아이고 이쁘네 이렇게 해줘요. 근데 그거는 뭐 애들뿐만 아니라 어른한테도 마찬가지예요. 어른한테도 친구가 뭐 결혼할 여자를 데리고 왔어. 근데 와이프가 되게 못생겼어. 그러면 저 똑같이 말해요. 아, 와이프 이쁘다. 아이고 이쁘네, 이쁘네, 이쁘네. 그러면 친구 듣다가 나중에 한마디 하지. 야, 이 개새끼 죽고 싶나? 이렇게 <laughs> 얘기하지 친구들. 그러면 아, 나도 그냥 아, 아니다, 이쁘다고 이쁘다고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렇게 받아들이진 않더라고. 어, 여튼간에 그런 것들인데 그 중에 또 하나가 뭐냐면, 마지막에 뭐냐면 저는 그렇거든요. 그게 여러분 인생에서 뭐 저도 여러분 인생에 똑같이 적용될 거예요. 이게 그 선택의 순간들이 사람이 놓이게 되는데, 내가 긴가민가 할 때는 작은 일은 무조건 해요. 작은 일은 긴가민가 하면 무조건 해. 근데 큰 일은 긴가민가 하잖아요. 그럼 절대 하지 않아요. 내가 살다 보니까 그게 맞는 것 같더라고. 그러니까 뭐 유튜브 할까요? 뭐 할까요? 긴가민가 하잖아. 해, 무조건. 근데 그 반대의 경우 결혼할까요? 하는데 긴가민가 해. 야, 절대라. 절대로 하잖아. 결혼할까요? 하는데 긴가민가 하잖아. 그럼 절대로 하면 안 돼. 그때 결혼하면 진짜 좆돼요, 진짜. <laughs> 그래갖고 큰 거는 그냥 긴가민가 하면 절대로 하지 않거든. 근데 어떻게 보면 그런 내 코 수술이라던가 내 몸에 이제 타투를 박는다는 게 나한테는 큰 일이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이거 왜 하기 싫지? 왜 하기 싫지? 하는데 별로 안 땡겼던 거지. 긴가민가 하니까. 그래서 뭐 저처럼 이게 뭔가 타투 같은 거 요새 많이 하니까 이렇게 기-, 하고 싶은 분들 많을 건데 긴가민가 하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긴가민가 하잖아. 그러면 하지 마. 안 하는 게 좋아요. 긴가민가 하면. 근데 <laughs> 물론 이게 타투를 하면 무조건 후회한다는 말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근데 일단 타투를 그냥 하고 싶다, 진짜 하고 싶다 그러면 해야지. 다만 이럴 때는 작은 걸로 시작을 하는 거예요. 작은 걸로 뭐 레터링이라던가 작은 걸로 시작하던 레터링 했는데 괜찮아, 더 큰 거 받고 싶어 그러면 그때는 좀 안 보이는데 받고, 안 보이는데 받고, 근데도 정말 다 박았는데도 안 보이는데 다 박았는데도 근데도 하고 싶다 그러면 그때 이제 보이는데 하시라, 뭐 이런 얘기죠. 뭐라고 <laughs> 오늘은 뭐 제가 늘상 좋아하는, 제가 하고 싶던, 전 사실 이런 미지근한 얘기 하고 싶거든요. 뭐 많이 보진 않지만 그래도 이런 얘기 한번 하고 싶었고요. 어, 일단은 오늘은 미지근한 얘기 했으니까 다음에는 이것보다 조금 더 재밌는 얘기를 이렇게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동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모두들 굿밤 보내십시오. 이상입니다.